이렇게 큰지 몰랐어.
이렇게 비싼 줄도 몰랐어.
어? 소리 나는 거야?
어머, 대박.
어. 무섭다 좀.
어, 약간 그 느낌이야?
맞아, 무슨 소린지. 안녕하세요.
술주부입니다.
술주부전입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술주부전이니까 저희가 술도 많이 마셔야 되고, 그리고 또 집에서도 다들 남편들이랑 술 많이 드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의 내 영혼의 술 친구, 어, 영혼의 술 친구.
그럼요. 주 사 회 정도.
아, 나는 주 삼 회밖에 못 마셔.
아, 왜?
왜?
왜냐면 남편이 나가서 주 사 회 마시고 들어오거든.
아.
집에서 술 마실 때도 주종별로 좀
그치.
그렇죠.
예쁘게 따라 마실 수 있는 술잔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응.
요럴 때는 요런 잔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응, 응, 응.
아니면 요런 잔이 예뻐요. 사실은
아,
음.
그게 제일 크지.
어.
그런 내용이 좀 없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준비를
맞아.
맞아.
해봤어요. 이것도 제 협찬 없이 집에서 다 가지고 온 걸로.
음. 아, 좀 추렸잖아, 사실.
추렸지, 추렸지. 어.
싫었어.
귀여운 걸로 맞아.
많아가지고 예쁜 애들로만 이렇게.
추렸지, 사실. 먼저 뭐 대왕잔부터 하실래요?
그러니까. 아니, 이건 패키지부터가 이거 봐.
아니, 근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요거, 요거, 요거
장난 아니야.
안 돼!
띠.
나 오늘 이거 게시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테이프 떼고 싶지
아,
언니 정말 촌스럽게
않아서.
그러니까. 아니, 또 리델 보여줘야지,
정말.
리델
어.
한번.
보여주고 집에 가서 설거지 할 때 뗄게.
<laughs>
리델 보고 있나?
이 잔은 리델 소믈리에 그 버건디 잔인데 레드타이 모델이에요.
그거 너무 예쁘지.
아니, 음.
아니 근데 리델 원래 이, 이 유명한 잔인데 이거 큰 거는 처음 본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리델 잔 중에 제일 큰 사이즈고 천오십 밀리리터니까 와인 한 병이 다 들어가.
응. 콸콸콸콸콸콸.
<laughs> 약간 그거 아시죠? 소주 한 입 잔.
혼자 먹고 죽고 싶을
어.
그런 느낌.
때.
음.
아니, 그래서 이게 decanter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그, 어, 그러네.
맞아. 그러네.
어.
decanter만 해, 지금.
디캔터처럼.
그러니까 나 한번 사보고 싶어서 우리가 또 이제 샀는데 이렇게 큰지 몰랐어.
맞아. 이렇게 큰 줄 몰랐고 이렇게 비싼 줄도 몰랐어.
<laughs> 받고 좀 당황했지, 엄청.
음.
얼마야 이거?
그래서 아, 잠깐만.
음.
잠깐 여보 귀 좀 막아봐. <laughs> 여보 잠깐만 귀 막아봐.
그러니까 리델이 또 올해 가격을 올렸어요.
얼마?
비싸졌더라고.
십만 원?
이십만 원대.
<gasps> 이십만 원.
이십만 원대요. 근데 우리는 이제 직구에서 십오만 원대로 사긴 했는데 그래도 비싸지,
음.
맞아. 그래서 한 개밖에 못 샀어.
십오만 원도. 이게 또 핸드메이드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여기 안에 들어있는 레드 모양이 다른데 음. 그만큼 이제 소장 가치가 좀 있는 거죠.
음.
핸드메이드 제품이니까 비싸기도 하고.
예뻐. 예뻐.
음.
색깔이 있는 것도 있는데 없는 라인도 있어요.
음, 맞아.
음, 맞아.
네.
그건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한 삼만 원, 오만 원 정도면 살 수
맞아.
음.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하나 사두시면 진짜 평생템으로 보관만 잘하면은.
음, 맞아. 리델이었습니다.
네.
네, 짠.
혹시 사실 분들은 깜짝 놀라지 마세요. 박스가 굉장히 크니까요. 리델이었습니다.
그 다음
어, 뻥 뚫렸어.
그 다음 어?
와인잔으로는 저희 집에 있던 건데
음.
크리스마스,
이거 <laugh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뚜뚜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거는 레녹스 홀리데이 라인의 와인잔이에요.
음.
크리스마스 때문에 이거 산 건데 여섯 개 정도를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고요. 찾아보니까 네 피스에 사, 오만 원 정도더라고요.
음,
괜찮죠, 가격.
어, 응.
괜찮네.
생긴 거에 비해서.
요 그, 그릇도 세트로 있잖아.
아, 맞아.
음.
음.
그릇도 있고 홀리데이 라인이 이렇게, 예,
맞아.
음, 음, 음.
크리스마스용으로 많이
예뻐.
맞아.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한 제가 이 년 전쯤에 샀는데, 그치?
그래, 매년 크리스마스 피드에서 본 것 같다?
음.
어.
<laughs> 딱 그렇게 우려먹기 적지 않아요, 진짜.
어, 그치, 그치. 지금 한여름이지만 <laughs> 잘
응.
음.
<laughs> 미리, 어, 미리
기억해 놓으셨다가.
네.
구입하시면 싸게 빠르게 배송받으실 수 있답니다.
음.
<laughs> 요거는 며칠 전에 산 건데
어, 소리 나는 거야?
음. 어머, 대박.
어.
어.
좀 무섭다, 좀.
어, 약간 그 느낌이야?
나도 무슨 소리지? <laughs> 여보, 잠깐만 귀 막아봐.
그러니까 그 광주요 소리잔인데
어. 아, 소리잔이 진짜
아,
음, 소리가 나니까
소리가 나서
이름이.
소리가 나서 소리잔.
소리잔이구나.
여기 밑에 이렇게 구멍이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이렇게 방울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밑에.
음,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짠할 때 짠 하면서. 근데
음.
예쁘다. 어,
짠할 때 소리도 좋다.
음, 어, 예쁘다.
짠할 때 소리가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제 막걸리 마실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 모금씩 마시는 거예요, 막걸리?
음,
근데 아니요, 은근 좀 들어가더라. 어, 막걸리가.
어, 아니면 약간 정종 같은 거나
음,
그치 그치.
그런 거, 음,
음.
사케 뭐 이런 거?
그런 거 따뜻하게 마실 때도 괜찮겠다.
어, 마실 때.
어, 어, 어.
이것도 선물하기 괜찮죠?
음,
음.
이렇게 두 개 세트거든.
그러네. 요거는 글렌캐런에서 나온 위스키 잔이에요.
음.
위스키 잔인데 사실 뭐 양주
음. 위스키는 이렇게 먹는구나.
음.
그냥 얼음 타가지고 잔에 먹던지 아니면 소주잔 같은 데 마셨는데 요 위스키 잔에 마셔보면은 이렇게 진짜 향이랑
음. 아, 이게 향 때문에 이렇게 돼
음,
맛이
있구나.
아, 이게
어
모여있구나.
다 이유가 있구나.
그래, 괜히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야.
아니, 이거 호롱불 같지 않아? 호롱불?
어,
<laughs>
그리고 요렇게
호롱불 같다.
호롱불 같아.
요렇게 향을 모아줘가지고 딱
어.
어, 근데 이거 너무
마실 때,
근데 이건 진짜 이쁘다.
고급지고 내 스타일이다.
어, 이거.
왜냐면 요게 일반 라인이고
아, 아.
응,
요거는 한 만 원, 이만 원대에서 한 잔씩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어.
응. 이건 얼마야?
근데 제가 요 리델 잔을 사면서 좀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이거 우리
응, 응,
아, 샀구나.
남편용이거든. 그래갖고
어,
아.
남편 주려고 크리스탈 버전을 샀는데 요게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거 너무 이쁘다.
그래갖고
아, 진짜?
어, 음,
구매 대행으로 사야 돼요.
아.
그래서 요거는 두 잔에 한 십오만 원 정도.
오, 음,
집에 놔두고 마실 때도 그냥 요런 그릇에 안주 조금 꺼내서 이렇게 한 잔 딱 놔두면은 기분도 나고.
음. 그러니까 한 잔 놔두고. 그치.
음.
어.
흔하지도 않아가지고, 그죠?
응. 요거는 빌레로이 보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앙시보클링
귀여워.
응, 응.
소주잔이에요.
아우, 귀여워.
아.
근데 이게 원래는 그 외국 사람들은 소주 안 마시잖아요.
어.
그래갖고 진 잔이거든요.
아.
그래서 소주잔보다 살짝
어, 조그맣네?
조금 작네.
작아요. 똑같은 남자 여자 세트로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아.
아, 아이가 다 똑같은 거야?
두 개씩 있어.
아닌데?
아, 두 개씩, 두
두 개씩.
아,
어, 두 개씩 다른 모양.
개씩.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여기 금테도 둘러져 있고요.
음. 아, 그렇네요, 위에.
음, 그래서
음,
음.
설거지를 아주 부드러운
음.
솔로.
수세미로 해야 돼. 아니면은
어, 지워지는구나.
뭘 수세미로 해. 그냥 술만 담아 먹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요, 요, 여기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수세미 손으로 싹싹싹싹 요렇게 요렇게. 왜 그냥 휴지로만 닦지? <laughs> 근데 요게 소주잔보다 살짝 작아가지고
음.
음.
남편은 소주잔에 팔 알 따라주고 나는 여기에 칠 알 정도 따라서 쓰지
음. 나는 요, 요 예쁜 잔에, 예쁜 잔에 여섯 개나 샀는데 <laughs> 남편,
굳이 굳이?
말라는 거지. 남편 먹으라고 사놓고 쓰지 말라는 거지.
남편이랑 따로 먹어.
손님들 올 때 좋다.
손님들 올 때도
어.
음,
좋고 아니면은 요것도 뭐 양주 스트레이트로 한 잔씩 딱 마실 때도 좋고.
음, 음, 맞아.
아, 스키처럼 써도 되겠어.
요거는 저는 롯데 이천에서 샀는데 여섯 개 세트에 한 삼만 원대거든요. 음.
너무 괜찮다.
오, 좋네.
그래서 집들이 선물이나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더라고. 집에 소주잔
음, 음, 음,
아, 그러게 남녀 이렇게
구비할 때
음,
딱
어, 요렇게
음.
있으니까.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딱 세 개, 두 개씩 나눠 가지면 어때?
그래?
어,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은 보자. 만 이천 원씩 낼래? <laughs>
아유, 지독스러워, 정말.
아우, 정말.
얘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얘는 이딸라 이제 goblet인데 goblet 잔
음.
이 달러, 이 달러.
왜 이렇게
이 달러, 이 달러.
goblet도 빌보 거랑 이탈러 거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이게 좀 더 약간 귀엽고 다른 다양한 거 넣을 때 더 좋은 것 같아.
음.
그래서 뭐
그래서 내
그러니까.
음.
빌보 goblet 넣어두라고 한 거야?
넣어도 맥주 넣어도 예쁘고
응.
맞아.
그치.
와인 넣어도 예쁘고 여기 뭐 막걸리도 예쁘고 어,
물 마시면 물만
어.
물 마셔도 예쁘고
아, 그건
마셔도 예쁘다.
커피도 예쁘고
음.
그러게. 아,
어, 그래서 되게 만능인 것 같아.
음.
만능이네.
근데 무게감은 좀 있는 편이에요. goblet 잔들이 좀 다 무겁잖아요.
음.
그리고 얘는 얘는 아까 사실
음, 특이해.
맞아.
와인잔 할 때 소개하고 싶었는데 이게
어.
아.
얘도 이제 더블 글라스여가지고 안에 좀 따라 봐봐.
좀 따라볼까?
이렇게 넣으면 얘는 이렇게 어, 와인잔 모양대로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뽕뽕뽕뽕 되네. 음, 귀엽다. 음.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은 얘들 저도 이게 네 개를 집에 사놨는데 손님들 왔을 때 이렇게 꺼내놓으면은 아, 별거 아닌데 되게 플레이팅 예쁘고 어, 파티 분위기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
그치. 헉, 그러니까 유니크하잖아요. 어.
설거지 할 때는 조금 번거롭긴 하지.
아.
여기 이제 솔로
솔 같은 걸로 씻어야 되니까.
어, 긴 솔로 해야겠네.
살살살살 해야 되고 어, 내가 그때 너무 열정 넘쳐갖고 막 솔로 빡빡 쑤시다가 밑에가 빵꾸 났었어요.
음. 아, 그 정도로?
진짜 대박. 어, 막 이렇게 막 하다가. 얘는 이제 세비아 글라스인데 보시면 요 안에 이게 여기 묵직한 좀 이게 다 크리스탈인데 이렇게
그래.
음.
기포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유리 장인들이 blowing 공법으로 어, <laughs> 해가지고 만든 거래.
아, 진짜? 그래서 방울방울 지금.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이거는 여기 맥주 넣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
어.
음,
그렇겠다.
아.
음.
맥주 딱 넣으면 여기 뽀글뽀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음.
음.
예쁘더라고.
음.
그래서 얘도 음료수 같은 거 있지. 뭐 에이드 먹어도 예쁘고 커피도 되게 예뻤던 것 같고
아.
음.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만능 컵?
좀 다용도잔이네요.
공구, 그러니까 인스타에서 공구도 많이 하는데 공구가루 한 사만 원대 정도.
<laughs> 목이 메요.
원대 목이 메요.
목이 메요.
그래서 되게 흔히, 흔히 못 보는 잔들을 우리가 많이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맞아. 음. 또
어.
음.
집에서 마실 때 이렇게 예쁜 잔 꺼내가지고 마시면
음.
그치.
좋으니까.
술이 더 맛있지.
그렇지. 그럼 술이 막 술술 들어가지.
응. 그렇지. 술이 술술.
맞아.
취하지도 않고.
음. 그래서 좋아하는 주종별로 좀 구비를 해두시면은 집에서도 기분을
음.
맞아.
충분히 낼 수 있다.
일단 우리 술잔 하나 만들자.
그러지?
좋아.
술주부전 술잔.
얼굴 박을까?
아, 어, 어, 깜짝 놀랐다. <laughs> 너 이런 잔 만들었지, 옆에.
알통잔.
아이, 똥.
아우.
아유, 술이나 마셔.
마무리 좋았네. 어, 우리 왜 세 개, 셋 다 다른 거 들고 있어?
어?
음.
결론은 이 술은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어? 우리 그거 안 했잖아.
뭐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꾹꾹.
어, 왜 같이 안 하냐?
아니에요.
만에 와인을 먹네요.
오랜만에 와인이에요.
음.
저희가 너무 와인만 마신 것 같아가지고 다른 걸 마시다가 오늘 가지고 온 건 나인틴 크라임즈라는 와인인데요.
음.
원래는 그 영국 식민지에서 <laughs>
갑자기?
거, 거기까지 나간 거야?
죄수, 죄수들을
거기까지?
갑자기?
거기까지?
어.
<laughs> 죄수들 어디로 보내는지 아세요?
어.
어, 어디로 보내는데요?
어디를 보낸대요?
호주.
어, 왜?
아.
그래서 나인틴 왜냐면 섬이니까
<laughs> 왜?
어.
섬이니까
어.
아,
어, 죄수들을 거기로 처음 보낸 거야.
아.
어.
그래서 nineteen 열아홉 가지의 뭐 제목으로 보냈다 해서 죄수들 얼굴이 붙어 있어요. 원래는 이게 호주
음.
그래.
와인인데 뭐 까르베네 소비뇽
그럼 지금 죄수들의 지금 혼이 깃든 지금
죄수야?
그렇지, 그렇지.
와인이야?
죄수 되는 거야.
장사해라.
마시면 이제 꽐라꽐라 되는 거야.
어쩌, 죄수진?
스눕독이 콜라보를 한 거예요.
음.
죄수는 아니고요.
아, <laughs> 지금
이제
어, 말 잘해야 된다, 지금.
깜짝 놀랐잖아. 음,
<laughs> 죄수 취급.
음, 죄수는 아니시고요.
음.
음.
제가 철칙이
예, 예, 예.
어, 그다음.
<laughs> 유명한 사람 얼굴이 붙어있는 와인은
음.
어.
웬만하면 괜찮아요. 자기 얼굴 거는 거라서.
음.
아.
이렇게
이것도 맛집에 이
음.
그래, 말하면 할머니 얼굴 원조.
얼굴 거는 그런 느낌. 원조다, 원조 그 느낌.
<laughs> 그 와인도 유명인 얼굴이 그려져 있다.
아. 아.
어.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언제 따라줄 거야?
아, 아 여기 또 우리 decanter에 미리 따라놨지. 근데
아, 너는?
아니, 이 decanter는?
바로
아니?
여기.
여기서 보실 수 있는
이거 거의 한 병 다 들어가는 잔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바닥에
아, 그래, 그래.
응.
얇게 깔기만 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
아, 어, 너무 예쁘다.
오, 영롱해, 영롱해, 영롱해.
어.
어, 음, 짠합시다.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짠. Cheers.
음.
음.
아, 진하네.
음, 맛있지?
맛있다.
달콤하지?
음, 어, 내 스타일이야.
달콤하고 어,
시쿵하지 않고.
음, 앙콩.
시큼하지 않쿵.
않고,
맛있고.
맛있쿵, 달쿵.
달고.
그리고 오늘의 안주는 이것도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씨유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치즈칩, 콩칩이에요.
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음.
네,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아이고, 이탈했네.
요즘 편의점에 이런 거 나오잖아, 많이.
저 붙지 마시고요. 맞아. 맛있는 게 많이 나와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음.
나중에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음.
어, 너무 궁금하다, 맛이.
같아요.
음.